노랑아, 노랑이는 사료 기다리고 있고, 코코는 캔 먹고. 기다려. 코코야, 오늘은 왜 버찌투를 안 데려왔어? 응? 노랑아, 오늘 버찌투를 안 데려왔네? 아이고, 잘 먹네. 오늘도 눈 때문에 항생제 넣었는데. 고등어가 이제 오늘은 1층으로 왔네. 캔 갖다 놨어, 먹어. 애들하고 싸우지 말고. 응? 대장이야? 아직 오지 마. 고등어 먹고 있어. 버찌투 조금만 있다 와. 응, 아직 오지 마. 기다리고 있어. 고등어 먹고 있으니까 넌 조금 있다 와. 기다리고 있어. 고등어 있어. 안 돼. 거기 가면 안 돼. 응? 거기 가면 안 돼. 이거서 먹자. 저리 가. 저리 가. 저 고등어 있어. 안 돼. 고등어. 너도 고등어한테 놀래려고. 자, 여기서 먹자. 여기서 먹자. 그래, 그리 가. 안 돼. 그리 가면 고등어 있어, 고등어. 응? 고등어 밥 먹고 있단 말이야. 응? 여기서 먹을까? 여기서 먹을까? 응? 어떻게 여기서 먹을까? 안 된대. <laughs> 잘 먹네. 어, 먹어. 자, 가보자. 저리 가봐. 응? 이거 사람들 다니니까 저쪽 갖다 줄게. 이쪽으로 와. 이쪽으로 와, 이쪽으로, 이쪽으로. 이쪽으로 와. 이리 와, 이리 와. 지봐, 고등어 또 올라왔네, 위로. 고등어, 다른 애들하고 싸우지 마. 응?
엄마가 코미 보고 나왔지? 코미야, 먹자 해라. 이리와, 이리와, 이리와. 코미 먹게 이리와. 코미야, 엄마가 코미 보고 나왔어. 응? 저 위에서 보니까 코미가 와있네. 이리 와, 먹자. 엄마 너 배 좀 봐야 돼. 먹어. 잘 먹네. 치즈도 잘 먹고. 응? 중성화 수술하고 잘 먹네. 응? 태비야, 우리 태비 중성화 수술하고 잘 먹어. 자, 장 들어가서 먹자. 태비가 중성화 수술하고 잘 먹어. 비와, 비와 나오지 마. 비와 나오지 마. 더 먹어. 잘 먹었어. 응? 비 맞지 마, 비 잘 먹어. 응? 아침에 사료를 가득 부어줬는데 누가 버렸나 봤다가 이게 다 먹을 리가 없어 이렇게. 응? 이것도 누가 버렸나 설마? 응? 이것도 버렸나? 애들이 먹었나? 코코야, 엄마가 사료를 아침에 딱 채워줬는데 여기 사료가 하나도 없어. 참. 코코야, 이 사료를 누가 이 그릇을 꺼내놓고 싹 버렸어. 그리고 아침에 놨으니까 지금이 2시니까 이게 다 먹었을 리는 없는데 여기는 다 엎어놔버렸어, 세상에. 어떡한데? 왜 그런데? 이리 와. 싸우지 마, 싸우지 마, 싸우지 마. 누가 사료를. 알았어.
기다려. 기다려. 아니, 비 오는데 누가 사료를 엎어놔.